안녕하세요. 한조바디티비의 트레이너 김동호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댓글을 보다가 김제이에이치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을 읽었습니다. 어, 말랐고 그리고 체중 증량이 목표인데 유산소 운동을 꼭 해야 할까요? 라고 남겨주셨는데요. 어, 이게 정말 유산소 운동과 뭐 체중 감량 항상 붙어 다니, 따라 붙어 다니는 수식어잖아요. 유산소 이퀄 근손실 또는 유산소 이퀄 체중 감량 이렇게 보는데, 저는 체중 증량을 하시는 분들께서도 어, 유산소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대사에 대한 부분인데요. 우리 대사라는 게 우리가 활동량이 높아지고 뭐 운동을 많이 하면 대사량이 높아진다 또는 대사율이 높아진다라고 하는데요. 이 대사라는 게 우리가 분해되는 걸로만 신경을 쓰지 마시고요. 대사를 풀어서 설명을 하면요, 합성과 분해를 합친 것을 대사라고 합니다. 동화와 이화, 동화작용과 동화대사와 이화대사 합쳐진 게 흔히 말하는 물질 대사라고 하는 거고요. 체중이 잘 안 찌시는 분들도 어쨌든 대사율 자체를 늘려줘야만 근육량의 증가와 어, 고로 체중 증가를 어, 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 말이 뭐냐면, 물론 유산소 운동을 적절한 강도로 지속, 오랫동안 지속을 했을 때 에너지 어, 섭취 상태가 어, 결핍 상태일 때는 체중이 빠지고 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땐 근손실이 일어날 수 있겠지만 어, 영양 섭취가 원활하고 그리고 적정량 또는 약간의 과잉 섭취를 하면서 고강도 운동의 웨이트 트레이닝과 그리고 강도 높은 유산소 운동, 심박수에 초점을 둔 어, 유산소 운동을 적정 시간만 해주신다면 오히려 우리 몸에서는요, 근육 합성을 하는데 조금 더 원활하게 도움을 줄 수, 줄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심, 심박수, 그러니까 심박수를 높일 수 있는 훈련을 어, 많이 하다 보면 우리 몸 자체는요, 웨이트 트레이닝과 어, 심박수를 많이 높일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의 훈련을 하다 보면 심폐력, 심박출량 자체가 늘어나게 됩니다. 심박출량이 늘어나게 되면요, 우리 이 혈관은요, 에너지, 택배라고 칠게요. 택배, 에너지를 전달하는 도로예요. 이 도로가 국도 상태에서 심폐력 강화 훈련을 하면요, 뻥 뚫린 고속도로 형태의 혈관이 되게 됩니다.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에너지를 제대로 섭취하고 훈련을 하게 된다면 에너지와 이 호르몬이 혈관을 따라, 따라서 빠르게 공급이 되고 더 많은 순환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더 많이 섭취할 수 있게 되는 환경을 갖게 되는 거고요. 또한 근육에 대한 합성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기 때문에 건강한 체중 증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어, 나는 그래도 유산소 운동 안 하고 증량을 했어.
어, 증량을 할 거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물론 성공적인 증량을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체중 대비 체지방량이 높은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. 꼭 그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. 대다수일 거예요. 자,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음, 혈관 자체는 꽉 막힌 국도가 돼버립니다. 유산소 운동을 안 하고 얘를 자극시키지 못하면요. 근데 에너지 섭취는 뭐 이것저것 다 들어와요. 다 들어오는데 원활한 택배 운송, 에너지 운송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근육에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줄 수가 없고요. 또한 체중 증량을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어, 먹을 것도 더 안 땡겨요. 그리고 뭐 제대로 된 순환이 일어나지 않고 고강도의 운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근육 합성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제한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호르몬 대사도 마찬가지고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렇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의 타입을 확실하게 장시간 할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적정 시간, 뭐 이십 분의 인터벌 트레이닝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트레이닝을 구성을 하셔가지고 트레이닝을 구성을 해주신다면, 그리고 식습관도 충분히 넉넉하게 섭취를 해주신다면 성공적인 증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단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에너지 섭취가 부족하다면 당연히 체중 감량이 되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근육의 손실까지 불러일으킬 수가 있다는 거겠죠. 대사라는 부분이 활발해지지만 그 대사라는 부분이 과연 동화대사가 활발해지는지 아니면 이화대사가 활발해지는지, 이거는 본인의 운동 형태와 영양 섭취에 따라 달려있다는 거예요. 자, 궁금증 해소되었나요? 자, 앞으로도 한조바디 티비는요, 어, 유저분들의 댓글을 꼭 확인을 할 거고요. 어, 어, 댓글들을 좀 제가 선별을 해가지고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주제를 선정해서 앞으로도 이런 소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칙칙한 건물이 아니라 좀 밖에서 음, 자연광을 받으면서 촬영을 해봤는데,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밖에서 촬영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트레이너 한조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, 이상 한조바디티비의 트레이너 김동호였고요. 다시 한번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유산소 운동을 강도 높게 심박수를 높일 수 있는 훈련을 해주셔야만 우리가 체중 증량에도 장기적으로 봤을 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